안녕하세요. 야매당구 장인 쫑프로입니다. 오늘 더블 쿠션 알려드릴 건데, 제가 알려드리기에 앞서서 남들은 시스템으로 숫자를 넣어서 더블 쿠션을 어떻게 해결하는지 제가 공부를 해봤어요. 공부한 내용을 지금부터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이 시스템이 얼마나 어려운지를 알려드리는 거예요. 자, 먼저 일 적구에서 다이까지의 거리를 잽니다. 그래서 일 적구 숫자를 구해요. 어, 거리가 영이죠. 그 다음에 요 일 적구에서부터 선을 쭉 내립니다. 그럼 요 다이 숫자가 플러스 이예요. 여기는 플러스 일, 여기는 영, 여기는 마이너스 일, 여기는 마이너스 이 이렇게 되는 건데, 그 다음에 일 적구에서 수구로 선을 그어요. 마이너스 일이죠. 그래서 수구 숫자가 마이너스 일이 됩니다. 그다음에 이 적구는 일 적구에서부터 거리를 재요. 한 칸이죠. 그래서 일 적구 숫자가 플러스 일이 됩니다. 그래서 수구 숫자랑 일 적구 숫자랑 이 적구 숫자를 다 더해요. 영, 마이너스 일, 영이죠. 이 답이 영이 나오면 수구의 당점이 열두 시 쓰리 팁, 마이너스 일이면 한 시 쓰리 팁, 마이너스 이면 두 시 쓰리 팁 이런 식으로 되는 거고, 플러스 일이면 열한 시 쓰리 팁, 플러스 이면 열 시 쓰리 팁 이런 식으로 치는 거예요. 근데 이거 언제 계산하고 있냐고. 국제 룰이 공격 시간이 사십 초죠. 근데 동네에서 당구 치면은 사십 초 동안 이걸 계산하고 있다. 근데 심지어 내가 월등하게 경기를 이기고 있다. 상대방이 욕하죠. 그렇기 때문에 저희는 이런 더블 배치를 야매로 해결해야 됩니다. 이제부터 제가 직접 만든 공식인 제가 계산하는 야매 공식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더블 쿠션 야매로 해결하는 법 설명드리겠습니다. 지금 배치가 기본 배치예요. 기본 배치가 뭐냐면 이 다이하고 수구하고 이었을 때 이 각도가 사십오 도고, 그 다음에 수구를 때려서 일, 이, 삼 이렇게 한 칸을 이동한다. 사십오 도 한 칸이 기본 배치입니다. 그때는 당점이 열두 시 쓰리 팁. 만약에 빨간 공이
자, 노란 공
이렇게 두 칸을 이동해야 되면 회전을 조금 더 주면 되겠죠.
어디? 빨리 말씀하세요.
그래서 열한 시 방향 쓰리 팁을 쳐줍니다.
아니, 말씀하셔. 저기
이런 배치가 있어요.
초면에 뭐 서로가 알아야 뭐.
네. 아, 저도 몰라요.
그러면 세 칸을 가야 되죠.
여기 뭐 처음이니까. 저번에 우리 친구가 해가지고.
세 칸을 가야 되면 열 시 방향 쓰리 팁을 주시면 해결할 수 있습니다.
치세요.
아, 추가로 만약에 배치가 이렇게 있어요. 그러면
이죠?
사십오 도인데 여기가 빵칸이죠. 빵칸이면 회전을 오히려 빼줘야겠죠, 열두 시에서. 그래서 한 시 방향 쓰리 팁을 주면 해결할 수가 있습니다. 아, 다시
제가?
이렇게 기본 배치가 있었어요. 한 칸.
저쪽에
근데 수구가
맞죠? 저. 그죠?
이쪽으로 왔다고 봅시다. 약
잘 못 쳐요, 당구 아닙니다.
육십 도 정도가 된다고 봅시다. 그러면 한 칸을 갈 때 원래는 열두 시였는데 회전을 좀 더 줘야겠죠. 이때는 열한 시. 육십 도일 때 한 칸은 열한 시, 두 칸은
하나
열 시, 세 칸은
이기고 있을 거야.
아홉 시, 빵 칸은 열두 시를 주면 됩니다. 다시. 자, 이번에는 사십오 도보다 안쪽으로 들어왔어요. 삼십 도 정도 된다고 칩시다. 한 칸을 이동해야 되죠. 그러면 수구가 밀려서 당점을 좀 잡아줘야 돼요. 오히려. 원래는 열두 시였는데 삼십 도 한 칸은 한 시, 두 칸은 열두 시, 세 칸은 열한 시, 빵 칸은
오늘 거였어? 양쪽 거라 때문에 상관없다고.
두 시가 되겠네요. 자, 마지막으로 지금까지 두께를 설명을 안 드렸는데 두께는 통, 통일입니다. 통일. 두께 통일.
어떻게? 일적구와 일자를 만든다. 어떻게 만드냐면 이 수구를 쳐서 일적구를 맞추고 이렇게 가고 싶으면 수구가 이렇게 맞아서 일자를 만들고 노란 공이 이쪽 방향으로 이동을 하는 두께를 설정합니다. 포켓볼 쳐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이 수구가 이렇게 와서 이렇게 맞으면 노란 공이 이쪽으로 가요. 수구가 이렇게 가다가 이렇게 맞았어요. 그러면 노란 공이 이쪽으로 가요. 우리는 수구를 어떻게 맞춰야 되냐면 와서 이렇게 맞게끔, 이렇게 맞게끔 두께를 설정해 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더블을 칠 때 이 야매 공식대로 쳤는데 더블이 안 들어간다. 그러면 일적구가 어디로 가는지를 한번 보세요. 맞아서 일적구가 단다이에 먼저 맞는지 아니면 장다이를 맞고 튕겨 나오는지, 수구가 이렇게 붙어 있다고 해도 이런 식으로 맞는 두께를 찾는 거예요. 이렇게 돼 있어도 쫙 와가지고 이렇게 맞게끔. 그러면 노란 공이 이쪽으로 가고 수구가 맞게 되는 거예요. 끝.
삼성화재. 자동차 보험이 필요한 모든 순간엔 삼성화재 다이렉트 자동차 보험.
난 관심.
아이 씨발 개새끼.
또 씨발. 야 오지마 개 씨발년아.
저번에 산다. 여러분 저번 내가 이겼거든. 뭐 또 졌다 그러고.
저번에 일 대 일이었잖아.
아야, 마지막에 얘가 이겼어.
양보한 거잖아.
내가 질 것 같아. 아, 그치. 아, 저 깎아준다 해가지고 포기한 거야.
그러니까.
아, 머리 기가 막히게.